안녕하세요. 혹시TV의 김혹시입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 TOP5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5위입니다. 한국의 롯데월드타워인데요. 서울 송파구에 위치한 롯데월드타워는 지상 123층, 높이 555m로 2010년에 착공을 시작하여 2016년 12월 완공되었습니다. OECD 국가 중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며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전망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4위는 중국의 핑안 파이낸스 센터입니다. 지상 115층 600m짜리 1동과 지상 66층 320m짜리 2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2010년에 착공하여 2016년 완공 및 개장을 완료하였다고 합니다. 3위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아브라즈 알 바이트 타워입니다. 지상 120층으로 시계탑을 포함할 시 601m, 포함하지 않을 시 558m로 2012년에 완공된 건물입니다. 하지만 종교적인 문제 때문에 외국인은 들어가기 힘들다고 합니다. 2위는 중국의 상하이 타워입니다. 지상 128층, 높이 632m로 2008년에 착공하여 2015년에 완공되었다고 합니다. 9개의 원통형 공간을 겹겹이 쌓아둔 형태를 띠고 있으며 1층부터 121층까지 비틀어서 올라가는 형태는 비상하는 용을 형상화하였다고 합니다. 1위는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의 부르즈 할리파입니다. 지상 163층, 높이 829m로 현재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으로 지상층에서 최고층까지 초고속 엘리베이터로 약 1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현재 사우디아라비아의 제다에서 1000m가 넘는 제다타워가 이 기록을 깰 예정이라고 합니다. 조만간 인류 최초의 1km 건물이 등장할 듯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